안녕하십니까, 농사의신 농신입니다. 오늘은 사월 십일입니다. 의성 같은 경우는 어, 날씨가 살짝 쌀쌀하고 어, 비가 이제 땅을 촉촉이 젖을, 젖을 정도로 내리지 않았기 때문에 저희 집 같은 경우에 지금 그 이제 꽃이 어, 거의 다 졌고 이제 잎이 날락한 시기입니다. 이럴 때 살짝 그 관수를 해주는 것이 좋기 때문에 이 시기에는 이제 그 물을 오래 풀면 되지 않고 한 1시간, 삼십 분에서 한 시간 정도 어, 자두밭에 이제 물을 어, 주려고 합니다. 어, 지금 이제 보시는 것은 시골에서 주로 사용하는 농사용 전기인데요. 전기는 이제 보통 이백이십 볼트로 하지 않고 어, 삼선을, 삼선으로 합니다. 그 왜냐하면 이제 그 보통 이렇게 물 푸는 모다가 마력수가 크기 때문에 힘이, 힘이 많이 사용하기 때문에 어, 주로 이제 삼선을 이용하고요. 지금 현재 이제 저희 집 같은 경우에도 다른 자두밭에 지금 농사용 전기를 신청했는데, 요즘은 이제 전기를 신청하면 저희 의성 같은 경우에는 지금 삼선을 농사용 전기였는데 육십구만 원이 든다고 하시네요, 아버님께서. 어, 저희도 이제 다른 자두밭에 나무가 삼 년 됐는데 삼 년 된 것도 있고 이제 오 년, 육 년 된 거 있는데, 아, 그 밭에는 이제 다시 이제 웅덩이를 파서 지금 이제 뭐 물 관수 시설을 하려고 합니다. 같은 경우에는 이제 지하수를 파지 않고 그냥 옆에 아, 논에다가 이렇게 못을 만들었습니다. 못을 만들어서 어, 여기에다가 창고를 지어서 안에 이제 이렇게 어, 모다를 넣어서 지금 어, 자두밭에 물을 풀라고 합니다. 아, 이렇게 뭐 여기 못에서 물 올라가면 바로 위에 있는 관수 시설 되어 있는 밭에 어, 물을 지금 관수할 계획입니다. 아, 지금 이 시기는 이제 많이 물을 주지 않고 방금 말씀드렸다시피 한 삼십 분에서 한 시간 정도 어, 물을 풀 계획이고요. 아, 보시다시피 요즘 이제 멧돼지나 어, 고라니가 많기 때문에 이렇게 전기 울타리도 저희 집은 다 이렇게 시설을 설치해 놨습니다. 아, 지금 이 밭은 이제 흑무사 밭인데요. 원래 이제 이천이십 년 처음으로 이제 이렇게 어, 관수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제 거진 꽃이 다 지고 어, 안에 의성 같은 경우에는 아주 작게 자두가 맺히고 이제 잎이 이렇게 나는 시기입니다. 이럴 때 살짝 한 삼십 분에서 한 시간 정도 관수를 해주시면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아무래도 수정이 되고 이럴 때 어, 나무들이 물이 많이 필요한 시기입니다.
예전에 그 가운데 이제 홍자두를 수분수를 심었는데요. 어, 저희 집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인근에 자두도 많이 하고 해서 굳이 홍자두를 어, 필요가 없어서 다 비워냈습니다. 왜냐하면 과거에 한 십 년 전만 해도 홍자두가 가격이 좋고, 어, 그랬으나 이제 최근에는 홍자두가 별로 가격도 좋지 않고 해서 이 가운데 줄이었는데요. 수분수가 있었던 홍자두인데 다 비워내고 다시, 어, 흑무사를, 어, 심었습니다. 원래 심었습니다. 원래. 어, 저희 집은 지난번에도 제가 항상 유튜브에 말씀드리지만 언제든지 다시 나무를 심을 수 있도록 저희는 이제 가식을 많이 나무를 해둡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보고 나무가 병들었거나 안 그러면 빨리 교체가 이루어져야 될다 싶으면 바로바로 베어내고 다시 나무를 이렇게 심고 있습니다. 옆에는 이제 지난번 이십 년 이상이 되어서 이상 되었던 이제 대성나무였는데요. 대성나무를 다 베어내고 다시 왕자루를 심었습니다. 어, 왕자 심었는지는 이제 삼 년이 되었고요. 기존에 이제 보시다시피 어, 관수 시설 했던 거 그냥 옆에 놔뒀는데요. 어, 다시 지금 이 밭에도 관수 시설을 하기 위해서 이렇게, 어, 파이프를 사두었습니다. 다음 주에 제가 주말에 와서 다시, 어, 관수 시설을 할 계획입니다. 어, 이렇게 자두가 이제 꽃이 피고, 어, 나무가 일, 이 년생일 때는 굳이 관수 시설을 하지 않으셔도 되나, 자두가 한 삼 년쯤 되면 이렇게 자두가 꽃이 피고 하면 원래도, 어, 자두가 맺힙니다. 그렇기 때문에 열리기 때문에 관수 시설을, 어, 무조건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자두는 이제 일 년에 이제 날씨 따라 다르지만 보통 물을 이제 한 다섯 번 정도 이렇게 물을 퍼주는 것 같습니다. 첫 관수 때는 저희 집 같은 경우에는 비료를 주지 않고, 두 번째 이제 알속기 할 때부터는 비료를 살짝 살짝씩, 어, 주고 있습니다. 그렇게 해야지만, 어, 아무래도 자두도 이제 키우는 요령이 어릴 때 자두가 굵게 키워야지만, 어, 일 등품이 많이 생산될 수 있기 때문에 어릴 때, 어, 자두를 잘 키우는 것이 중요하고요. 그리고 자두가 이제 색이 날락할 때, 유월달 넘었으면 색이 날락할 때는 그때부터는 물을 풀 수가 없기 때문에, 어, 될 수 있으면 어릴 때 관수 물 관리를 잘 해주시는 것이 일 등품 좋은 상품을 많이 생산할 수 있는 방법이 아닌가 싶습니다. 이렇게 이제 그 첫 관수를 함으로써, 어, 겨울철에, 어, 터졌거나 이제 그 물이 잘 나오지 않는 것도 이렇게 점검할 수 있는 시간이 되는 것 같습니다.
다음 주에 이제 제가 어 이렇게 관수 시설하는 방법, 그리고 자두 키울 때 그 알속기 하기 전에 해야 될 일들, 일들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농사의신 농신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